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좌우 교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한쪽이 더 말려있고 앞으로 튀어나와 있을 겁니다. 이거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실수하면 정말 진짜 큰일 나서 확실한 자살이 되기 때문에 어디가 더 앞으로 튀어나와 있고 말려있는지 잘 보신 다음에요. 더 튀어나와 있고 말려있는 쪽에다가 으쓱 해주시고 뒤로 보내주시면 어퍼 백이 수축이 될 겁니다. 이때 가슴을 살짝 비둘기처럼 부풀어 올리시면은 광배근 수축 될 거고요. 외회전을 시켜주세요. 내회전이 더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얘를 덤벨을 뒤로 숨기듯이 보내주십니다. 이렇게 되면은 승모근, 후면삼각근, 광배근, 뭐 능형근, 중앙하부 승모근, 그리고 기타 후인을 만들어주는 모든 근육들이 수축을 하면서 팔을 그리고 어깨를 뒤쪽으로 외회전시키면서 빼줄 겁니다. 이런 것들이 강한 쪽에다가 실시하는 좌우 교정이 되겠고요. 약한 쪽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무거운 덤벨을 잡아주세요. 조금 더 무거운 덤벨을 잡는 이유는 뭐 일단 약한 쪽이 뒤로 빠져있는 것도 빠져있는 거지만 기본적으로 운동 조절 능력치가 많이 떨어지고 힘도 많이 약하기 때문에 강한 쪽에다 하는 것들은 그냥 어깨를 뒤로 만들어 놓는 것이 기본 이제 목표이라면, 이제 약한 쪽에 하는 것들은 얘를 앞으로 미는 동시에 앞뒤의 근육량도 좀 늘려서 힘 자체와 운동 조절 능력 자체를 좀 늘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숄더 패킹 해주시고요. 자, 덤벨 로우 자세 잡아주시고 잡아주세요. 살짝 내회전시킵니다. 등으로 당기신 다음에 밀 때 그냥 앞으로 떨구지 마시고 가슴 근육 이용해서 앞으로 밀어준다. 당겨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밀어주고 이런 것들을 좀 하시면 되고, 좌우 교정이라는 게 단순히 어깨 위치만 바꾼다고 되지는 않습니다. 한쪽의 운동 조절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덤벨 운동을 하실 때, 저 같은 경우는 왼쪽이 좀 약하니까 왼쪽 손만 따로 빼서 한두 세트 정도 덤벨 로우를 진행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여태까지 약한 손으로 살아오면서 운동의 누적 총량이 약한 쪽에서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그런 것들을 좀 상쇄하기 위해서 이렇게 따로 one hand 운동을 빼서 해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벤치프레스 할 때 강한 쪽에서 건초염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 약한 쪽에다 이 점 오 킬로그램나 혹은 조그만 중량을 더 걸어주세요. 그러면 건초염 증상 사라질 거고요. 약한 쪽에서 뭐 티에프씨씨 혹은 강한 쪽에서 티에프씨씨 통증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 숄더 패킹을 더 강하게 해보신 다음에 손목이 뒤로 꺾이지 않게 여기서 바벨을 올려놓고 세운 상태에서 살포시 움켜쥐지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좌우 불균형에 생기는 통증이나 혹은 좌우 불균형에 생기는 근육의 이제 차이 같은 것들을 조금 회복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